안녕하세요. 조금 전에도 인사는 했지만 다시 끊어서 하는 거라 지금 뭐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또 보드 타러 가려고 지금 준비물을 하나하나씩 했는데 도착을 해서 하나씩 뜯어보려고 해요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제가 초보라 뭐가 필요한지 몰라서 이것저것 찾아보긴 했는데 따뜻하다고 해서 이거 목이 긴 양말 하나 샀어요. 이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<gasps> 진짜 두툼하다. 우와, 근데 바람 안 시리고 따뜻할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래서 안에 이렇게 보시면 따뜻하게 털들이 돼 있어요. 하여간 따뜻해서 발을 보온을 해줄 수 있다고 해서 샀는데 일단 목이 긴 양말 준비했고요. 또 그 다음에 온 게 칼로다가 한번 슥싹 슥싹 해봐요. 내가 보호대가 왔어요. 제가 산 거는 좀 저렴한 거 일단 이렇게 안내 목 워머에서 샘플로 주신다고 한 게 있었는데 이거 사용해도 되겠네요. 약간 냄새가 나서 세탁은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가방마다 해서 보내주시긴 했는데 뭐가 들었는지 봐야 되겠다. 손목 보호대요. 손목들 지금 제일 많이 추울 때는 또 손목이나 이런 것들 많이 나갈 것 같아서 손목 보호대를 샀어요. 그래도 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꺾이거나 하는 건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안쪽에 잠깐 뭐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분리가 안 되게끔 되어 있네요. 다른 장갑들 보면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던데 이거는 분리는 안 되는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. 일단 장갑.
보드 탈 때는 잡아주는 게 없다고 해서 이게 엉덩이 보호대 샀어요. 이렇게 빵빵하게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엉덩이 안 그래도 살이 없어가지고 맨날 아픈데 엉덩이 뼈 금갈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. 그리고 무릎 보호대. 무릎 보호대는 일어나서 촬영하기가 그래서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. 무릎 보호대. 보드 탈만한 기본적인 안전 제품들 이렇게 놔두고, 오늘이 동짓날이라 언니네가 저기 팥죽 먹으러 왔어요. 그래서 저 팥죽 먹다 말고 이거 촬영하고 나가려고 인사만 하고 여기 들어와서 이거 하고 있어요. 하여간 좀 어쩔 수 없지만 저도 제 일이 있기 때문에 얼른 촬영을 하고 일을 하러 가는 걸로. 스노우보드 헬멧. 역시 스노우보드 헬멧이에요. 저는 이번에 고글이 같이 부착되어 있는 걸 샀어요. 초보다 보니 이것저것 다 신경 쓰면 좀 힘들 것 같아서 똑바로 해서 마스크 쓰라고 이렇게 하고, 모자는 이렇게 쓰라고 돼 있죠. 비닐통에 대부분 초보자들이 이 고글의 앞면에 있는 거를 많이 상처 스크래치를 내가지고 바꾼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초보 때는 이걸 쓰다가 나중에 고글이랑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걸 한번 써보려고 일단은 이렇게 합체되어 있는 걸 한번 사봤어요. 한번 머리를 해가지고 머리가 들어갈려나 모르겠다. 화장을 하긴 했는데 <laughs> 착용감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번에 일단 장비들은 이렇게 왔고요. 다음에 맙소사 굴러 떨어졌어요. <laughs> 하여간 다음에 다른 장비들 또 오면 다시 한번 만나 뵐게요.